갑자기 공지사항이 올라왔어요. 오전에 개 돼지가 포함된 이미지 때문에 시끌시끌했습니다. 사실 저는 영상 찍을 때 내용에 집중한다고 못 봤거든요. 나중에 보니까 단톡방이나 유튜브 댓글이 시끌시끌 하더라고요. 근데 보통은 생각이 되는데 데브캣이 이번에 대처를 잘하는 것 같아요. 솔직히 괜찮다고 생각이 돼서 영상을 찍습니다. 100일 이벤트인데 실망을 드려서 마음이 무겁다. 9시 10분에 점검을 마무리하려고 했으나 뭔가 잘못되어서 다시 작업을 진행하게 되었고 부득이하게 연장 점검을 진행하게 되었다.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을 드리며 게임 이용에 불편함이 없도록 개선하겠다. 아울러 업데이트 노트에서 안내드린 아기올빼미 펫의 스킬 효과 추가와 전격술사 클래스의 초제한 폭풍 효과 적용에 대해서도 자세히 설명드리겠다. 초제한 같은 경우에는 버그 수정이죠. 폭풍은 차징 스킬에 적용이 안 되고요. 이걸 수정함에 따라서 아기올빼미 펫의 효과를 추가로 붙였는데 처음에는 효과가 바뀌는 식으로만 얘기를 했어요. 캐시 아이템인데 마음대로 바꿔버리면 큰일 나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공지를 수정했습니다. 이 효과를 추가한다고. 물론 이것도 말이 있긴 있어요. 그러면 올빼미가 너무 좋아지는 거 아니냐, 기존에 펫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뭐지? 뭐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아무튼 이런 문제로 시끌시끌 했습니다. 아무래도 전격술사가 아기올빼미 펫에 최적화돼 있어서 이 효과를 추가함으로써 생긴 문제 같습니다. 사실 저는 펫이 과금 효율이 너무 떨어져서 거의 사지도 않았고 잘 몰라요. 이번 달에 전설 패스 할까 말까 하는데 그때 공부를 좀 해보고 좀 더 확실해지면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음에 얘기해 보겠습니다. 제 펫도 보면은 그냥 대충 만들었거든요. 태그 통일도 안 돼 있어요. 근데 게임 하는데 전혀 지장 없으니까 아예 신경을 안 쓰고 있었죠. 하지만 펫에 집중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불만이 있었을 겁니다. 아무튼 상세한 정보를 기재하지 않아서 불편함을 드렸고 죄송합니다 라고 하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놀랐던 공지인데 100일 기념 업데이트와 공개된 이미지에 개돼지가 있었어요. 이것 때문에 정말 시끌시끌했죠. 저는 영상 찍을 때 이것만 보였고 이거는 안 보였어요. 생쥐네, 고양이네, 개네, 돼지네. 예전에 NC소프트가 아이온 홍보할 때 개, 돼지 이미지를 써가지고 굉장히 불탄 적이 있는데 이것 때문에 유저를 개돼지 취급하는 거 아니냐 라면서 되게 시끌시끌했습니다. 제 영상에도 관련 댓글이 많이 달렸고요. 단톡방도 시끌시끌했죠. 근데 고양이랑 개는 원래 펫으로 있었고 돼지는 제가 샤머니즘 할 때 콜헨 돼지 앞에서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넣을 수도 있겠다 싶었지만 그래도 어쨌든 받아들이는 유저가 불편하다면 잘못된 것일 수 있겠죠. 근데 보통은 제작사가 무시합니다. 오히려 몰래 이미지를 지워버리거나 반응을 하면은 진짜로 그렇게 의도한 것이 아니냐 라는 오해를 살 수 있기 때문에 보통은 생까는데 데브캣은 사과하면서 공지를 해요. 저는 이거는 좀 놀랐습니다.
해당 이미지에는 여러 동물들이 등장하고 있다. 그 중에 일부 구성 요소가 의도치 않게 불쾌감을 드릴 수 있었다. 하지만 그 어떤 해명보다도 먼저 그러한 의도로 구성된 것이 결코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오해를 불러일으킨 점에 대해서 깊이 사과드립니다. 나는 사실 리니지 라이크를 많이 하다 보니까 제작사가 유저를 개돼지 취급하는 것을 누구보다 많이 봐왔어요. 근데 마비노기 모바일을 하면서 개돼지 취급받는다는 느낌은 사실 별로 안 들었거든요. 그래서 해당 논란이 있을 때 크게 공감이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 게임에 돈을 많이 쓰고 분노하는 분들은 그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무튼 데브캣이 인정하면서 사과를 합니다. 해당 이미지는 100일을 기념하는 분위기를 표현하고자 기획된 것이다. 게임 내에서 실제로 판매가 예정되어 있던 펫들의 모델링과 원화 이미지를 기반으로 제작되었다. 등장한 동물들은 모두 사전에 준비된 펫 콘텐츠 중 일부였습니다. 다음에 나올 펫인가 보네요. 뭐 아무튼 아니라는 뜻으로 생깔 수도 있는 부분인데 이렇게 공개해서 사과하는 부분은 대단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워낙에 쓰레기 같은 제작사를 많이 봐와서 그럴까요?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결과적으로 오해를 살 수 있는 이미지를 노출한 점에 대해서 무거운 책임을 통감하고 있다. 그래서 해당 동물 요소는 배너에서 제외하였다. 정말 죄송하다. 모든 가능성까지 고려하지 못했던 점을 반성하고 있다. 물론 유저가 옳을 수도 있고 얘들이 잘못한 걸 수도 있는데 이런 거 보면은 요새 참 제작사들 게임 만들기 힘들어요. 이거 하면은 저거 걸리고 저거 하면 이거 걸리고 요거 하면 또 다른 거 걸리고 모든 부분에서 신경을 써야 돼서 참 힘든 것 같습니다. 요새 전 세계에 퍼진 사상, 캐릭터를 예쁘게 만드는 것이 문제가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아무튼 앞으로 주의하겠습니다 라고 하고요. 사과의 의미로 100일 기념 감사 선물 상향을 하였습니다. 프리미엄 패션 티켓 30개에서 50개로 상향 조정했어요. 이거 어마어마한 겁니다. 전 유저가 1000장 50번 채울 수 있고요. 다이아로 치면은 1만 다이아, 현금 10만원어치입니다. 그걸 전 유저한테 뿌린다는 거예요. 게다가 이것만 있습니까? 프리즘, 세공기, 환생석 등등 많이 뿌렸죠. 저는 사실 100일 기념 이벤트 치고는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뭐 아무튼 이런저런 오해가 있었는데 빠르게 공지를 올리고 사과하는 모습, 그리고 보상을 상향 조정하는 모습이 괜찮다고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 사실 뭐 마비노기 모바일만한 게임이 없잖아요. 혼나야 될 점은 혼나야 되겠지만 너무 물어뜯지 말고 즐김했으면 좋겠어요. 문제는 언제든지 생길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문제를 인정하고 사과하고 보상하고 하는 것은 정말 어려운 문제죠. 데브캣이 이번 사태에 대해서는 굉장히 잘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화이팅 했으면 좋겠고 좀 더 즐겜하고 싶은 마음이 드네요. 사실 제가 워낙에 쓰레기 같은 게임들을 많이 방송해와서 마비노기 모바일에 좀 너그러운 것도 있습니다. 갓게임만 플레이해왔다면 모르죠. 뒤늦게 완시세를 박았을 수도 있죠. 마침 또 이렇게 우편이 오네요. 저는 이거를 부캐한테 넘겨줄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